온라인의 아이템 순환 주기가 얼마나 될 것 같으세요? 내가 어떤 아이템을 하나 골랐어. 이거 진짜 새로 나온 거고요. 이건 누구도 판매하는 사람 없어. 이거 경쟁력 끝내줘. 이거 가지고 내가 혼자 아주 그냥 평생 이건 해피하게 살 수 있는 그런 물건이야. 이거 내가 독식할 수 있는 기간이 얼마나 될까? 3개월을 못 넘어간다고 보시면 맞아요. 온라인에서는. 3개월 안에 모든 아이템은 가격 무너지게 돼 있고요. 경쟁자 나오게 돼 있어요. 온라인에서는. 왜? 내 혼자 독립 생산해서 내 혼자 발명한 제품이 아니잖아요. 이거 유통하는 제품이잖아요. 누가 관심 가지고 들어가서 파고 들어가면 몇 시간만 파고 들어가면 그거 다 까벌려져. 그럼 그 사람 들어가서 거기서 무슨 조건하고 뭐하고 뭐하고 하다 보면 나보다 더 경험도 많고 자본력도 더 빵빵한 사람들이 얼마든지 깔려 있잖아, 온라인에서는. 그 사람들이 치고 들어오면 내 거 무너지는 거 시간 문제라는 거예요. 그럼 나는 어떻게 해야 돼? 지속적으로 아이템을 변환시킬 수 있어야 돼요. 그러려면 어떻게 돼야 돼? 내가 과거 지식에 매달려가지고는 답이 안 나온다는 거예요. 현재 온라인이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에 대해서 그때그때 적응할 수 있으면 된다라는 거예요. 그것만 제대로 하면 된다라는 거죠. 그래서 제가 어떻게 설명을 드리냐? 국제간의 크로스 개념으로 접근시켜라, 아이템을. 국내 시장과 국내 시장에 퍼넘겨가지고 답 안 나온다라는 거예요. 그러니까 그런 것 때문에 지금 나오는 얘기가 뭐야? 500원 뛰기, 1000원 뛰기 얘기 나오는 거 아닙니까? 해외에 있는 제품 정보 퍼다가 국내에다 올리고요. 국내 거 퍼다 해외에다 올리고. 그럼 어떤 사람이 사? 그 제품 아는 사람이 사요. 온라인은요, 내가 어떤 제품 올려놓고 내가 그걸 알릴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. 온라인은. 광고 다 뻥이야, 다. 다 뻥이야. 어차피 어떤 사람이 들어오냐? 그 제품 아는 사람이 들어와요. 그럼 그 사람들은 그 제품을 어떻게 알게 됐냐? 내가 알리는 거 아닌 다른 방법을 통해서 알게 됐어, 그 사람들은. 그렇게 해서 내 걸 찾아 들어오게 만드는 거예요. 그것만 잘해도 먹고 사는 데 지장 없다라는 거야. 어차피 아는 사람이 산다고.